왜 범행 저질렀나요?
죄송합니다. 아버지의 폭언과 폭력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가정폭력 있었나요?
네, 평생 있었습니다.
어떤 폭언과 폭력이었나요?
저를 죽인다고 하시고 끓는 물에 뛰어든다고 하시고.
어머니에 대한 폭력은 어떤 가정폭력이었나요?
어머니에게도 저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폭언과 폭행들이 이어졌습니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삼십 대 아들이 칠십 대의 아버지를 살해한 사건이죠. 일일이로 걸려온 한 전화, 그리고 아버지를 살해했다는 한 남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서울 은평구 역촌동에 거주하는 한 남성에게 늘 그렇듯 똑같은 일상이 반복됩니다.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욕설을 퍼붓고 있었죠. 술값을 달라며 어머니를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이 남성은 이 상황이 너무 지긋지긋합니다. 어릴 적부터 수시로 가정폭력을 당했던 그의 가슴에서 분노가 치밀어 오르죠. 더 이상 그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던 그는 근처에 놓여있던 둔기를 들고 아버지의 머리를 수차례 내려찍습니다. 아버지는 그대로 쓰러졌고 의식을 잃었죠. 이제 아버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분노는 곧 사그라들었고 어머니와 그는 아버지의 시신을 두고 고민합니다. 고심하던 그들은 다가올 미래를 걱정하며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지만 이마저도 실패로 돌아가죠. 결국 그는 일일이에 전화를 하게 되고 자신이 아버지를 살해했다고 자수합니다. 경찰은 곧바로 출동했고 구급차와 과학수사 차량도 뒤이어 도착했습니다. 경찰은 집에서 삼 일 넘게 방치되어 있는 칠십 대 남성의 시신을 발견했고 아들을 곧바로 존속살해죄로 긴급 체포합니다. 그의 진술에 의하면 아버지의 가정폭력은 어릴 적부터 수시로 이어져 왔으며 특히 어머니에게 지속적으로 폭언과 폭행을 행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아들이 가정폭력으로 아버지를 신고했었죠. 우리는 여기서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 누가 잘못인가? 라는 것이죠. 삼십 년 가까이 가정폭력을 행해왔던 아버지의 잘못인가? 아니면 낳아주신 아버지를 둔기로 내려쳐 살해한 아들이 잘못인가? 아니, 이것은 이미 범죄이고 아버지는 피해자인데 애초에 아버지의 잘잘못을 따질 수 있는 사건인가? 대한민국에서 부모를 살해한 존속살해 사건은 꽤나 많습니다. 그 범행 동기에는 부모의 재산을 차지하기 위해, 부모가 좋은 성적을 요구해서, 부모가 잔소리해서, 아니면 범죄자가 조현병이 있어서 등 다양합니다. 정말 폐륜아가 저지른 흉악범죄가 존재하는 반면에 사회적으로 안타까운 시선을 받는 존속살해범들도 있습니다. 그중 대다수의 범행 동기가 가정폭력 때문이죠. 대표적인 사건으로 이은석 존속살해 사건이 있습니다. 이천 년 오월 이십일일 당시 이십사 세였던 이은석이 부모를 살해하고 도망낸 사건이죠. 어릴 적부터 지독하게 아동학대 및 가정폭력을 당한 이은석이 트라우마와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 부모를 살해한 것입니다.
법정의 증인으로 선 친형조차 부모를 살해한 동생을 이해한다고 할 정도로 학대가 심했던 것이죠. 실제로 체포된 직후 진술에서 이은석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미안하다고 말하기가 그렇게 어려웠나 라며 울먹였다고 합니다. 당시 대다수의 국민은 이 사건을 보고 부모가 이은석을 좀 더 사랑으로 대했다면 일이 이렇게는 되지 않았을 것 같다며 안타까워했죠. 이번 사건 또한 국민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뉴스에 달린 댓글만 봐도 아들 쪽을 안타까워하는 글이 대다수죠. 그렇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정폭력은 사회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안입니다. 생각보다 가정폭력을 겪는 사람이 주변에 많다는 것이죠. 삼십 년 동안 가정폭력에 시달려온 아들, 만약 그의 진술이 모두 사실이라면 재판부는 과연 그에게 어떤 판결을 내릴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